고추볶음 속 비밀. 2023년 어느 날 중국의 한 요리 영상 플랫폼에 소소한 요리 영상 하나가 올라왔다. 제목은 평범했다. 라조육이사삼이 매콤한 고추와 고기를 볶은 음식. 겉보기엔 그저 평범한 요리 콘텐츠였다. 하지만 뭔가 이상했다. 요리 속 고기의 색이 너무 붉고 섬뜩할 정도로 사람 피부 같았다. 댓글에는 수상한 숫자, 조합과 해시태그가 가득했다. 그리고 마침내 누군가가 의문을 제기했다. 혹시 이거 인육 아니야? 이 단순한 의심은 폭풍처럼 퍼졌다. 인터넷 수사대들이 등장했고 사람들은 영상 속 코드들을 해석하기 시작했다. 2432. 이 숫자가 단순한 요리 번호가 아니라는 주장이 나왔다. 이는 여성, 사는 나이, 삼은 상태, 이는 부위. 누군가는 이 숫자가 인신매매 시장에서 쓰이는 비밀 코드라고 주장했다. 그뿐만이 아니었다. 해시태그를 분석하자 과거 실종 아동의 이름이나 출생연도와 유사한 단어들이 눈에 띄었다. 한 영상에는 맑은 눈, 조용한 아이라는 설명이 있었다. 사람들은 이것이 피해자의 특징을 설명하는 것이라고 의심했다. 심지어 계정 전체가 마치 암시로 가득한 퍼즐 같았다. 어떤 요리는 팔 다리가 길어요. 어떤 요리는 살이 부드럽고 기름져요. 그 말들이 음식 재료 설명이 아니라면? 사람들은 분노했다. 무서워했다. 누군가는 단순한 괴담이라며 조롱했고 누군가는 딥웹의 인육 거래가 현실로 드러난 것이라며 경고했다. 결국 중국 당국이 나섰다. 해당 계정들은 순식간에 삭제되었고 당국은 범죄 정황은 없다고 발표했다. 하지만 아무도 납득하지 못했다. 왜 그런 코드들이 쓰였는지, 왜 그런 해시태그가 달렸는지, 왜 영상 속 고기가 이상했는지는 끝내 설명되지 않았다. 그리고 그날 이후 사람들은 무심코 보는 요리 영상 속에서도 혹시 또 다른 라조육이사이가 숨어 있지는 않을까 의심의 눈으로 바라보게 되었다. 이 이야기는 진실인지 괴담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디지털 세상 속 어딘가엔 우리가 모르는 어둠이 숨어 있다는 것입니다.